네, 시월 이십팔일 훈장개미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급등주 중에서 어, 기존에는 보통 제가 이십 퍼센트나 이십오 퍼센트 어, 길게 길게 묶는 과정을 보여드렸는데요. 오늘은 이제 좀 짧게 짧게 사 퍼센트, 오 퍼센트, 뭐 십 퍼센트 이렇게 연속으로 해서 어, 급등주를 어, 먹는 것들을 좀 녹화를 했는데요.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제 장전에 인시그니아 같은 경우는 제가 장전에 좀 보고 있었던 종목인데요. 어, 제가 좀 기회를 놓쳤습니다. 다른 종목들 보다가 어, 시-, 바로 그 시작하면서 올라가 가지고 제가 좀 늦게 들어갔는데, 뭐 사실은 바닥에서부터 어, 들어갔어야 되는데, 어, 상승력을 보면서 바로 그 시장가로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도 뭐 어쨌든 어, 일정 부분 좀 늦게 들어갔기 때문에 좀 짧게 뭐 오 퍼센트, 육 퍼센트, 뭐 칠 퍼센트 그 범위에서 일 차 정리를 하고, 어, 또 내려오면 이제 한 번 더 공략하려고 이제 또 지켜보고 있는 단계입니다. 급등주는 뭐 매일 나오는 이제 패턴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힘이 실렸으면 바로 죽지 않습니다. 그게 이제 뭐 이 차, 보통 삼 차, 이 차까지는 가고 삼 차도 갈 수도 있는데, 뭐 이제 일 차 부분에 그 반등이 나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좀 지켜보면서 이 차 상승 그 위치를 생각하면서 뭐 바닥은 아니지만 또 한 번 또, 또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급등주 같은 경우는 뭐 눈도 빨라야 되지만 손도 이제 좀 빨라야 되고요. 뭐 현재 보고 있는 거는 이 배속으로 좀 돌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빠르게 돌아가는 것처럼 보입니다. 참고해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아, 저 같은 경우는 이 차 상승이 나올 걸 미리 뭐 고려를 하고 들어가기 때문에 어, 올라가든 안 올라가든 자신감 있게 그냥 한 번 더 들어갑니다. 바닥에서. 그래서 반등을, 어, 주는 구간이 뭐 어디서 반등할지는 좀 애매한 부분은 있지만, 어, 뭐 어느 정도 이제 좀 확률적으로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제가 좀 계속 걸어두고요. 음, 그러면서 이제 또 상승을 지켜보면서 이제 급등주 눌림매매를 보통 하고 있습니다. 돌림매매를. 오늘 종목이 좀 많이 안 나와서 어쨌든 이 종목이 좀, 좀 빨리 나왔습니다. 보통은 막 이십, 삼십 분 지켜보면서 들어가는데 오늘처럼 이제 바로 이제 급등을 해버리는 것 같은 경우는 알아서 빨리 들어가야 됩니다. 괜히 또 지켜만 보고 있으면, 어, 끝나버리고 또 뭐 다 올라갔던데 또 올라가 버리면 그 훅 떨어지면 거기서 또 당하고 그러겠죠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자기가 이제 어느 높이까지 올라가는지 그런 부분들을 미리 생각을 하면서, 어, 도달 범위가 좀 남았다 생각하면 이제 들어가시면 되고요. 뭐 저 같은 경우는 동영상에서 뭐 기존에 어쨌든 상단에 노란색 선, 이제 빨간색 선이 있는데요. 그런 그 위치점들이 있기 때문에 좀 편안하게 좀 확인하고 들어가는 편입니다. 네, 또 이제 또 상승을 하고 있죠. 그래서 뭐 앞에 일 차 상승 때만 사, 오 퍼센트 먹고 이번에 또 사, 오 퍼센트 정도 먹고 또 이제 계속 지켜보고 있습니다. 이게 뭐 이 차 상승으로 해서 뭐 십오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올라가는 그런 어떤 범위들은 이제 알고 있어서 좀 길게 보면 되는데, 어, 오늘은 좀 처음에 시장에, 시장가에서 너무 일찍 거기 종목이 나와서 저도 좀 갑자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좀 어떨결에 좀 매수 매도가 좀 빨라진 경향이 오늘은 있습니다. 항상 이제 올라갈 때 어떻게 올라가는지 그런 부분, 파동들, 한 번에 올라가는 게 아니고 좀 쉬었다 올라가는 그런 것들을 자꾸 눈여겨봐야, 어, 나중에 기다릴 수 있는 이런 힘이 좀 길러지기 때문에, 어, 계속 좀 관찰하는, 제가 올리는 영상들을 계속 관찰하면서 눈으로 자꾸 확인하시면 이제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타겟을 제가 이제 계속 이제 시나리오, 시나리오 매매 이렇게 하는데요. 본인이 이제 매수와 매도의 어떤, 어, 타점을 미리 생각을 하고 있으면 좀 흔들리지가 않습니다. 뭐 올라갈 범위라든지 바닥근들이 미리, 어, 생각을 해놨기 때문에, 어, 그런 부분들을 자기가 진폭이 어느 정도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미리 좀 생각하는 그런 습관을 좀 기르는 게 좋습니다. 그럼 바로 지금 뭐 십삼 퍼센트 바로 질러버렸죠, 얘네들이. 그래서 부분 또 체결해서 이제 한 뭐 십 퍼센트, 십삼 퍼센트 이제 먹었고요. 이제 앞에, 앞에 어느 정도 뭐 또 사, 오 퍼센트 먹었으니까 벌써 뭐 한 십오 퍼센트, 십육 퍼센트 뭐 이렇게 먹은 거죠. 아, 또 끝나지 않습니다. 계속 또 저는 이제 줄기차게 또 먹습니다. 또 기다렸다가 내려오면 또 들어가고. 이제 좀 뭐 아쉽긴 하죠. 좀 한 십삼 퍼센트, 십사 퍼센트에 다 걸어놨으면 다 먹고 또 내려와서 또 하면 되는데, 근데 그런 것들은 이제 뭐, 뭐 세력들의 성향을 제가 뭐 다 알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아쉽지만은 뭐 어쩔 수 없죠. 그럼 또 밑에서 또 한 번 더 사고 또 위에 올라오면 또 먹으면 되니까요. 예. 보통 여기서 뭐 손 떼는 사람도 많겠죠. 푹푹 내려가니까. 근데 저는 또 반대입니다. 이런 데서 더 사서, 어, 더 진입하는 그런 플레이를 해서 뭐 더 먹고 나오는 그런 스타일로 가고요. 근데 그런 것들이 어, 어떤 경험치로 이제 계속 쌓여서 이제 이렇게 오는 거지, 처음에는 당연히 이렇게 안 되겠죠. 예. 제가 예전에는 이제 눌림, 그 다음에 이제 돌파 이런 부분들까지 같이 했는데요. 요즘 이제 눌림 자체가 워낙 이제 정형화가 지금 되어버려서 제가 그 돌림, 돌이, 돌림이 거의 정형화가 되어버려서 돌림 위주로 하고 있고요. 뭐 한 종목 당일 한 녀석만 잡아가지고 이십 퍼센트, 이십오 퍼센트만 뽑아먹어도 충분하기 때문에, 그리고 또 눌림이나 돌파, 눌림 부분이 먹는 크기는 뭐 이 퍼센트, 사 퍼센트 먹으면서 또 손실은 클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뭐, 뭐 책을 만들 때는 그 눌림, 돌림, 돌파 이런 부분들을 좀 설명을 제가 알고 있는 매매는 다 적어놨는데요. 혹시 뭐 어쨌든 그런 강의나 책을 읽으신 분들은 어, 눌림이나 돌파보다는 돌림 하나만 파고들어서 저처럼 그냥 뭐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이 먹는 매매를 하시면 제일 안정적이고, 어, 제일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뭐 이것저것 다 하는 것보다는 돌림 쪽 위주로 해서, 어, 당일 급등주 뭐 한 열 시, 열한 시, 열두 시 사이에 나오는 그 시간대 그런 부분만 좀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사실 그 급등하면서 지금처럼 뭐 오르락 내리락 많이 하는데요. 사실 여기서 이, 삼 퍼센트 계속 먹으면서 빼고 먹으면서 빼고 뭐 그렇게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. 그러면 뭐 쌓이면 한 세 번만 해도 뭐 육 퍼센트, 칠 퍼센트 이제 먹고 들어가는 거죠. 저처럼 이제 그냥 제 타겟까지 올 때까지 그냥 기다리면 그냥 한 번에 이제 먹기는 하는데, 뭐 이러다가 또 훅 떨어지는 케이스도 많고, 또 돌아서 또 계속 손절 안 하더라도 또 돌아서 바닥에서 또 올라올 때까지 또 기다려야 되는 그런 시간들이 이제 걸리기 때문에 이 여기서는 이제 본인의 어떤 그런, 어, 방법들을, 어, 찾아서 본인의 어떤 시나리오 그런 부분들을 한번 만들어 가시는 게 좋습니다. 저는 뭐 길게 먹는 건 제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냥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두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일억, 이억 뭐 이렇게 이상 큰 돈으로 하시는 분들은 그 한호가의 그 보통 크기가 어, 작은 종목들은 이백 정도밖에 안 됩니다. 그래서 한 번에 다 틀 수가 없기 때문에, 어, 이백에서 이천 이렇게 사이로 보시면 되고, 어, 틀 때, 어, 조금씩 분할해서 틀어야 됩니다. 한 번에 다 틀리지 않기 때문에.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고려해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계속 또 올라오죠?
올라가는 퍼센트만 따지면 앞에서 뭐 오 퍼센트, 또 십, 십오 퍼센트, 뭐 이십 퍼센트, 지금 또 뭐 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 계속 뭐 엄청나게 올라가죠, 급등주는. 예, 좀 일찍 들었습니다. 왜냐하면 쌍, 쌍봉 지점에서 좀 힘이 좀 없는 것 같아서 여기 또 좀 틀고 정리를 하고 또 바닥에서 한번 더 살려고 이제 좀 정리를 미리 해버렸습니다. 그리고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어, 삼 분봉에 보시면 노란색 선, 그 다음 빨간색 선을 이제 그래서 부딪혔기 때문에 일 차, 이 차 상승이 어, 끝난 지점입니다. 그래서 삼 차 상승은 잘 안 주기 때문에 그 이 차 상승에서 하프 정도 제가 더 먹고 지금 나오는 어떤 거였고요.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뭐 조금 힘이 더 살아있는 것 같아서 제가 또 넣고, 어, 여기서 또 뭐 조금만 또 먹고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음, 사실은 제가 좀 일찍 그 보통 바닥에서 들어가는데 제가 아까 뭘 돌리면서 좀 늦게 봐서 상승하는 거 중간부터 들어갔기 때문에 오늘은 길게 먹는 것보다는 좀 짧게 짧게 먹는 걸 좀 보여드렸고, 바닥부터 들어갔으면 저 같은 경우는 오늘 또 뭐 이십 퍼센트나 이십오 퍼센트 그 정도 좀 길게 먹고 나왔을 텐데 뭐 상황마다 좀 다르니까요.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뭐 또 한 이, 삼 퍼센트 또 먹고 이제 바로 정리를 했습니다. 고점이라고 생각을 하고. 그래서 뭐 어쨌든 여러분들도 계속 그 트라이를 해보시고 그 수익을 많이 거뒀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오늘도 여기까지 녹화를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